오늘은 토끼가 하나, 둘, 셋. 토끼가 많이 나오는 동화책을 읽어볼게요. 토끼가 하나, 둘, 셋. 옛날 옛날 속이 텅 빈 나무 밑동 안에서 신바람난 토끼 하나가 살고 있었어요. 토끼한테는 사랑을 듬뿍 주는 엄마가 하나, 사랑을 듬뿍 주는 아빠도 하나. 척척 잘 도와주는 누나가 둘, 별 도움이 안 되는 형이 셋 있었어요. 쿵짝쿵짝 음악을 좋아하는 삼촌이 넷. 이리저리 바쁜 이모가 다섯. 왈캉달캉 말썽꾸러기 사촌이 여섯. 못 말리는 호기심쟁이 육촌이 일곱. 밝고 명랑한 팔촌도 여덟이나 되었어요. 딩가딩가 춤을 좋아하는 할머니가 둘. 덩실덩실 춤을 좋아하는 할아버지도 둘. 이것저것 재주 많은 증조 할머니가 넷. 이런저런 재주 많은 증조 할아버지도 넷. 톡톡톡 발끝으로 춤을 추는 고조 할머니가 여덟. 탁탁탁 발끝으로 춤을 추는 고조 할아버지도 여덟이나 되었지요. 이야, 맛있는 당근 케이크도 하나 있었어요. 하지만 금세 먹어치웠지요.
마음씨 좋은 토끼 가족은 식구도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하나로 똘똘 뭉친 사이좋은 가족이었죠. 가족들은 속이 텅 빈 나무 밑동 안에서 모두 함께 생일을 축하해 주었어요. 깡충깡충 뛰기를 배우는 신바람난 꼬마 토끼의 생일을요. 끝!